오늘 그러면은 삼 판 이 선하고 진 사람이 구독권 이십 장에 기프티콘 있는 도미노 피자 하나 보내주기.
응. 좋아, 좋아.
어.
나쁘지 않다.
오목 오 판 삼 선으로 갑니다.
응. 지금 아직 몇 된 아님. 지금 시, 이게 시작. 이제 본 게임 시작.
흑이네 내가.
근데 나는 사실상 수비하면서 두는 타입이라. 어? 벌써부터 재수없어, 뭐지?
<laughs> 아니 왜?
<laughs>
어, 삼 삼은 원래 저기다 두면은 끝나 게임. 뭘 수패야.
음. 뭐야. 그만해. 그만해. <laughs>
삐부.
이거 근데 싹 문제인데? 어? 거기 안 될걸?
아 이게 돼.
왜? 된다고?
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잠깐만. 아닐 거야. 설마 끝났어? 진짜네? 아 진짜 노잼이다 진짜. 진짜. 아, 뭐
<laughs> 아니 삐부님.
아 진짜 이거 뭐야?
아니 이게 아니 삐부가 한번 이길 차, 타이밍이 있었어.
아 내가 이길 타이밍이 있었는데 못한 거야?
어.
그건 몰랐네.
일 대 영. 이러면은 살짝 이번 판 좀 길어지겠는데?
그런 것까지 볼 줄 아는 어머 고스럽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서로 공격할 그게 없어. <laughs> 뭘 잘해 잘하기는.
아 잘한다. <laughs> 잘한다.
아니 씨발.
<laughs>
아니 진짜 삐부.
아. <laughs> 아.
아니 삐부.
일단은 너무 너무 뻔하죠? 수가?
아니 삐부 뭐냐고. 막아.
<laughs> 안 돼. 막아.
막아.
어, 안 돼? 쏜다.
아 저거를 어떻게 몰라.
<laughs> 아니, 또 일부러 막는 척 하면서 공격한 건데.
진짜 삐부 능지 심상치 않네.
<laughs> 어, 이거 진짜 오래 가겠다. 안 가려고 했는데 갈 수밖에 없네. 아, 잠깐만. 나 안 보여. 나 뭐, 내가 굳었나 봐. 거기다 두는 수 뭐지?
나도 몰라. <laughs> 그냥 그냥 두는 거야.
<laughs> 이거 바둑 아닌데? 잠깐만. 바둑이야? 나 여기.
그거 맞아? 삐부?
그럼 맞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맞는데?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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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나도 모르게 공격할 뻔했다.
<laughs>
슬슬 이제 시작할게.
야, 롤 할 때도 이렇게 맵 넓게 썼으면 플레는 벌써 갔다.
<laughs> 아 삐부님 게임 그렇게 재미없게 하실 거예요?
이거 맞잖아요. 거기다 두려고 그랬던 거잖아요.
아 이 새끼 수비. <laughs>
<laughs> <laughs> 내가 수비 하나만큼은 완벽하지.
맵을 넓게 쓰면 뭐해 시야각이 똥망이라 잘리고 죽어서 티어 떡락각인데.
저, 저, 잠깐 이제 나도 머리 아파. 잠깐만. 잠깐. 잠깐.
나는 새로운 나만의 길을 개척하겠어. <laughs> 따라오지 마.
안 돼.
아이씨.
싫어.
아니 왜 따라와?
안 돼. 갈 수 없어.
아이씨. 가게 해주세요.
<laughs>
어 잠깐만. 내가 오히려 개척 당했는데?
이거 드론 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진짜 나겠는데? <laughs>
아이씨. 아이씨. 너무 왜?
<laughs>
아 삐부해. 너, 너 진짜.
어?
이세돌도 바둑판 이렇게 넓게 안 쓴다.
코렛트 뭐 좀 해봐. 제발 공격이라도 좀 해봐. 내가 막기라도 하게. 음. 대표님! 끝났어요!
아, 안 돼.
<laughs>
아, 삐부한테 졌어. 씨.
아, 드디어 끝냈다. 내가 이 게임을. 내가.
안 돼. 일 대일 오 판 삼 선입니다.
뭐야, 삼선이나 해야 돼? 이거, 이거 삼선까지 해야 되는 거야?
아 이거, 이거 막판으로 해 그러면? 삼 판 이 선으로 바꿀까요? 아니면 오 판 이 선에 삼 선에 삼 선.
아니야, 삼선 하, 삼선 하자.
오케이. 그럼 삼 선 기존 그대로 갈게요.
삼선은 해, 삼선. 그만! 그만! 수비는 싫어!
끝!
나빠서!
<laughs> 아니요. 아 왜?
나빠서!
<laughs>
때려쳐!
세트 스코어 일 대 영. 아니 삐부 그래도 값진 승리 한번 했잖아. 이번엔 야추 다이스 해가지고 제가 이기면 그냥 끝이네요. 삐부님. 오 판 삼 선으로 갑니다.
다섯 판. 와, 진짜 이거 말도 안 돼!
아니 육육오삼? 풀화각인데?
쫄 필요 없네, 솔직히 말해서. 이게 진짜 뜨네?
아 풀하우스.
실화냐?
냠. 개꿀. 잠깐만. 삐부 육 세 개 나오면 졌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아니 다섯 개.
아니야.
여기서 세 개 나오면 내가 지고 두 개 이하로 나오면 내가 이겨. 끝!
이, 망했잖아.
숙제를 경시한 그대의 죄입니다. 아니 풀하우스 헐!
뭐야. 왜 하필 이, 삼인데? 왜 하필.
바보야 삼 먹었잖아 너 이미. 돌이킬 수 없어 삼 하다가 망하면.
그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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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요.
어 이게 잠깐만.
어?
아, 진짜 존나 말도 안 된다 이건 진짜. 삼, 사, 오?
사, 오? 삼, 사, 오는 괜찮은데?
근데 이거 사를 안 짚는다고 삐부? 맞아? 숙제보다 그게 먼저야?
어? 아니, 삼, 사, 오야. 나 왜냐하면 수수랑 나스를 안 떴기 때문에.
아!
아유, 라스가 이거를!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기 호들갑 떨면서 그렇게 막 좋아하지 말아주세요.
네?
아, 야추 때문에 점수 차이 씨 이게 말이 돼? 저렇게 잘해놨었는데? 아, 나 일이 두 개구나. 아, 이러면 나 삼이나 오 네 개 먹어야 되는데?
막판 뒤집기 가능해. 어? 일, 이, 사, 오, 육?
존나 애매하게 떴는데? <laughs> 사, 오, 육으로 간다 이거는. Good. 아, 존나 애매하게 초이스 빠질 뻔했네. 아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 삼, 사, 오.
어, 이거 진짜 라스 야무진데 각?
이, 삼, 사, 오. 아, 라스.
와, 말도 안 돼.
욕심 부릴 거야. 아니, 나이스! 진짜 미쳤나봐. 진짜 돌아버렸나봐. 이거 뭐야.
와, 이번 판은 근데 약간 너무 야무진데? 삐부 이기려면은 내가 숙제에 성공하고 삐부가 숙제에 실패하면은 가능성 좀 있어. 오 두 개 더 넣으면은 웬만하면 이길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니! 오 네 개? 하지만 오가 하나 더 뜬다면 오추!
잠깐만.
아니!
야, 진짜.
잠깐만, 이러면은 기다려봐봐. 삐부가 몇 개가 떠야 이기는 거죠, 오가?
진짜 어리석다, 어리석어.
삐부, 삐부 오 세 개. 오 세 개 이상 뜨면 너가 이기고. 야!
라스니 거지 같은 게임, 진짜.
일단 구독권 정산 좀 해주시고 피자는 도미노 그 직화 스테이크로 이따가 방종하고 부탁드립니다.